베이징 사합원의 여러 형태에 대해 살펴볼 건데요. 모두 베이징에 있는 사합원, 중국 전통 주택 양식입니다. 먼저 루쉰의 옛 거주지, 루쉰故居, 중국 현대문학 작가이죠. 루쉰故居. 다음 라오셔의 옛 거주지, 역시 중국 현대문학 작가입니다. 라오셔故居, 라오셔故居. 다음 매란방, 메이란팡의 옛 거주지, 네, 경극 배우이죠. 매란방, 메이란팡故居, 메이란팡故居. 다음 공왕부. 네, 공왕부는 이제 공왕부라고 하는데 청나라 말기 공친왕의 저택이에요. 왕부라는 뜻이 왕족의 저택, 공친왕, 네, 왕족의 저택입니다. 공왕부. 영화 패왕별희 촬영지로 매우 유명한 곳이죠. 네, 그래서 나중에 시간 되시면 한번 둘러보세요. 有机会去参观一下공왕부好吗? 자, 공왕부는 원래 청나라 건륭제의 총애를 받던 대학사 화신의 저택이었으나 사기죄로 저택을 몰수당하게 되죠. 이후 함풍제가 이 저택을 공친왕에게 하사하게 됩니다. 그래서 공친왕의 저택, 공왕부입니다. 다음은 대관원, 따관위엔, 네, 홍루몽, 소설 홍루몽의 공간적 배경으로 유명한 곳이죠. 대관원, 따관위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궁, 자금성입니다. 고궁. 네. 사합원은 남북뿐만 아니라 동서 방향으로도 확장이 가능한데요. 사합원의 최대치로 확장된 것이 바로 이 자금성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鲁迅故居、老舍故居、梅兰芳故居、恭王府、大观园、故宫。